신사숙녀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중국이 미얀마 쿠데타의 배후 세력이 더 현재 전세계 언론인들 사이에서 기정사실화되어 가고 있는 소문입니다. 이러한 이야기가 괜히 나온 것이 아닙니다. 왕이 중국 국무위원 기여 외교부 천 권의 지난 1월 쿠데타 발생 직접 쿠데타를 주도하나 흥 플라잉 최고 사령관을 별도를 면담하고 최근 유엔 안전보장 이사회에 미얀마 쿠데타 규탄 성명에 중국과 러시아가 반대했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군경의 강경 진압으로 수많은 미얀마 시민들의 희생이 발생하고 있는 가운데 현지에서 반중 감정이 위험 수위에 달하고 있다. 이는 중국이 군부 쿠데타에 대항하다 목숨을 잃은 미얀마 시민들의 희생은 외면한 채 자국 기업과 국민의 안전만 우선시하는 입장을 취한 데 대한 반감에 따른 것으로 풀이된다. 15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미얀마 주재 중국 대사관이 전날 발생한 흘라잉타야의 의복 공장 화재와 관련해 정부 당국의 폭력 행위 엄단 및 가해자 처벌을 촉구하는 성명을 내자 이를 비판하는 댓글이 대사관 페이스북에 달리고 있다. 댓글은 미얀마로 쓰여 있으며 절반가량인 2만 9천여 개에는 중국 정부를 비웃기라도 하듯 웃는 얼굴의 이모티콘이 달렸다. 시위를 이끄는 활동가인 에이틴자 마운 페이스북에 당신들이 이곳에서 사업을 하고 싶다면 미얀마 시민들을 존중해야 한다면서 힘내라 흘라잉타야. 우리는 당신들이 자랑스럽다고 적었다. 미얀마 주재 중국 대사관은 화재 발생 직후 성명을 내고 미얀마의 모든 폭력 행위를 중단할 보다 효과적인 조처와 가해자 처벌을 촉구한다며 정부 당국이 중국 기업 및 인사들의 생명과 재산을 보장할 것을 요구했다. 중국 대사관은 또 화재 당시 정체가 확인되지 않은 사람들의 공격으로 많은 중국인 직원이 다쳤다고 주장했다. 현지 매체인 이라와디에 따르면 14일 오후 최대 도시 양곤의 흘라잉타야 산업단지에 위치한 의복 공장 두 곳에서 화재가 발생했다. 이 중 한 곳은 중국계 자본이 투입된 의류 공장으로 2018년 사업 등록을 마쳤다. 다른 한 곳은 대만이 투자한 신발 공장이다. 중국 관영 매체인 중국 국제텔레비전은 오토바이를 탄 20여 명이 쇠막대, 도끼와 가솔린을 들고 단지 내로 침입해 정문과 창고에 불을 질렀다고 보도했다. 흘라잉타이 산단 측은 현재 화재 원인을 조사 중이다. 이라와디는 지난 14일 흘라잉타이에서 군부 쿠데타를 규탄하는 시위가 벌어졌으며 군경의 유혈 진압으로 참가자 중 최소 3명이 숨지고 5명이 다쳤다고 전했다. 한편 중국은 공식적으로 미얀마 군부 쿠데타를 내정이라고 간주하면서 미국 등 서방국들과는 다른 입장을 보이고 있다.
이로 인해 주미얀마 중국 대사관 앞에서는 군부에 대한 지지를 철회하라는 시민들이 항의 시위가 연일 벌어지는 등 반중 감정이 나날이 커지고 있다. 한국과 미국, 유럽 되어 대부분의 주요 그룹들의 유엔 안보리를 통해 미얀마 군부의 반쿠데타 시위대 폭력 진압을 규탄하고 아웅산 수치 국가 고문의 석방을 촉구하는 성명을 냈는데 중국과 러시아가 이에 반대한 것입니다. 충격적인 결정이죠. 그리고 최근 부여 후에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가 충격적인 사실을 보도했습니다. VOA에 따르며 중국은 미얀마에서 1대1로 사업을 펼치고 있는데 미얀마의 인프라 개발을 해주는 대가로 막대한 이득을 챙겨가고 있고 이 때문에 미얀마 군부를 건드리지 않고 미얀마 군이 어떠한 행동을 하든 간에 그것은 미얀마 내에서 미얀마인들끼리 해결할 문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5천만 미얀마 국민들의 민주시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고 미얀마 군부와 싸우고 있는데 이러한 중국의 행동은 미얀마인들의 사기를 꺾을 뿐만 아니라 좌절감을 느끼게 만들고 있습니다. 결국 참다 못한 미얀마 시위대는 집단 행동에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미얀마 시위대는 미얀마 되어 있는 중국 공장들의 불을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미얀마 군부가 쿠데타를 규탄하는 시위대의 발포에 또다시 대규모 사망자가 발생했다. 미얀마 정치범 지원협회는 군정의 폭력 진압에 14일 하루 동안 시위 참가자 중 최소 38명이 숨졌다고 밝혔다. 지난달 1일 쿠데타 이후 가장 많은 희생자다. 특히 사망자 가운데 22명은 중국계 공장이 위치한 양곤의 흘라잉타야 지역에서 나왔다. 미얀마 군부가 운영하는 방송사 측은 14일 중국계 자본이 들어간 의류공장 4곳과 비료공장 한 곳에서 불이 났는데 시위대가 소방차의 통행을 방해해 군경이 대응한 것이라고 주장했다. 양곤의 흘라잉타야와 쉐피타 등에는 계엄령이 선포된 상태다. 미얀마 주재 중국 대사관은 성명을 내고 양곤에 위치한 피복공장에서 신원 불명의 사람들이 공격해 다수의 중국인이 다쳤다면서 미얀마 경찰 측은 주동자를 처벌하고 중국인의 안전과 재산을 보호해달라고 촉구했다. 중국 관영지 환구시보는 15일 사설을 통해 미얀마 인권 네트워크가 중국 기업을 인질로 삼고 있어 엄벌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중국 측은 미얀마 군부 쿠데타를 규탄하는 서방 국가들과 달리 미얀마 내정 문제라며 미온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개입 등에도 소극적 입장을 보여 미얀마 내에선 중국산 제품 불매 운동이 벌어지는 등 반중 여론이 고조되고 있다. 이날 38명의 사망자가 나오면서 누적 사망자는 126명에 달했다. 로이터 통신은 지난 2월 1일 군 쿠데타가 시작된 이래 최악의 사태라고 전했다. 이날 양곤에서는 시민 수백 명이 모래 주머니로 바리케이드를 쌓은 채 시위에 나섰고 군경은 시위대를 향해 최루탄, 실탄을 쏘며 진압했다. 유엔 미얀마 담당 특사인 크리스틴 버기너는 미얀마 군정이 국제사회 요구에 불복하고 살인, 시위대 학대, 고문 등을 계속하고 있다며 국제사회는 미얀마 국민, 그리고 그들의 민주적 열망과 연대하는 데 힘을 합쳐야 한다고 강조했다. 미얀마 주재 영국 대사관도 이 폭력을 즉각 종결하고 미얀마인에 의해 민주적으로 선출된 정권에 군이 권력을 반환하도록 촉구하겠다고 밝혔다. 군경의 강경 진압으로 수많은 미얀마 시민들의 희생이 발생하고 있는 가운데 현지에서 반중 감정이 위험 수위에 달하고 있다. 이는 중국이 군부 쿠데타에 대항하다 목숨을 잃은 미얀마 시민들의 희생은 외면한 채 자국 기업과 국민의 안전만 우선시하는 입장을 취한 데 대한 반감에 따른 것으로 풀이된다. 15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미얀마 주재 중국 대사관이 전날 발생한 흘라잉타의 의복 공장 화재와 관련해 정부 당국의 폭력 행위 엄단 및 가해자 처벌을 촉구하는 성명을 내자 이를 비판하는 댓글이 대사관 페이스북에 달리고 있다. 댓글은 미얀마어로 쓰여 있으며 절반가량인 2만 9천여 개에는 중국 정부를 비웃기라도 하듯 웃는 얼굴의 이모티콘이 달렸다. 시위를 이끄는 활동가인 에이친자 마운 페이스북에 당신들이 이곳에서 사업을 하고 싶다면 미얀마 시민들을 존중해야 한다면서 힘내라, 흘라잉타야. 우리는 당신들이 자랑스럽다고 적었다. 미얀마 주재 중국 대사관은 화재 발생 직후 성명을 내고 미얀마의 모든 폭력 행위를 중단할 보다 효과적인 조처와 가해자 처벌을 촉구한다며 정부 당국이 중국 기업 및 인사들의 생명과 재산을 보장할 것을 요구했다. 중국 대사관은 또 화재 당시 정체가 확인되지 않은 사람들의 공격으로 많은 중국인 직원이 다쳤다고 주장했다. 현지 매체인 이라와디에 따르면 14일 오후 최대 도시 양곤의 흘라잉타야 산업단지에 위치한 의복 공장 두 곳에서 화재가 발생했다. 이 중 한 곳은 중국계 자본이 투입된 의류 공장으로 2018년 사업 등록을 마쳤다.
다른 한 곳은 대만이 투자한 신발 공장이다. 중국 관영 매체인 중국 국제텔레비전은 오토바이를 탄 20여 명이 쇠막대, 도끼와 가솔린을 들고 단지 내로 침입해 정문과 창고에 불을 질렀다고 보도했다. 흘라잉타이 산단 측은 현재 화재 원인을 조사 중이다. 이라와디는 지난 14일 흘라잉타이에서 군부 쿠데타를 규탄하는 시위가 벌어졌으며 군경의 유혈 진압으로 참가자 중 최소 3명이 숨지고 5명이 다쳤다고 전했다. 한편 중국은 공식적으로 미얀마 군부 쿠데타를 내정이라고 간주하면서 미국 등 서방국들과는 다른 입장을 보이고 있다. 이로 인해 주미얀마 중국 대사관 앞에서는 군부에 대한 지지를 철회하라는 시민들이 항의 시위가 연일 벌어지는 등 반중 감정이 나날이 커지고 있다.